안녕하세요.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궁금해도 하고 도움을 청하기도 하는 항암을 하면서 이 손발 증후군, 손바닥, 발바닥 증후군 일어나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손바닥, 발바닥 증후군이라는 거는 여러분 이제 유방암 환자분들 항암 하시다 보면은 가끔 손바닥, 발바닥이 붉어지고 그 다음에 겉에 이제 겉피부가 벗겨지고 상처나고 뭐 이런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발바닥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들을 이제 손바닥, 발바닥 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환자들, 항암 중에서 특히 이제 먹는 젤로다 항암제 하는 분들한테서도 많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이제 유방암 환자분들이 우리 표준치료 받을 때 항암 8차 할 때 뒤에 이제 4차 할 때 도시탁셀 할 때 그때 또 많이 일어나는 게 이 손바닥, 발바닥 이제 증후군이거든요. 이것 때문에 이제 고통을 겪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 그러면은 이게 일어나는 이유, 그 다음에 이게 덜 일어나게 할 수 있는 예방이 있는지, 그 다음에 일어났을 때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요 세 가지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이 손바닥 발바닥 증후군 왜 일어나는지 지금 굉장히 많이들 궁금해 하는데 아주 정확한 기전이 알려진 건 아닌데요. 가장 많이 받아들여지고 있는 원인은 뭐냐면 이 손바닥 발바닥에 또 이 피부에 이제 혈액을 공급하는 아주 얇은 모세혈관들이 아마 포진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모세혈관에 주사항암제 등 이 항암제가 지나가면서 이 얇은 모세혈관, 그 혈관이라는 거는 관이잖아요. 그러니까 느슨할 수 있거든요. 또 그래서 그 사이로 항암제가 새는 거예요. 그러면은 혈관 안에 있어야 하는 항암제들이 새서 밖으로 나오면은 이 피부 쪽으로 이제 항암제가 싹 퍼지게 되겠죠. 그러면서 일어나는 게 그 손바닥 발바닥이 붉어지고 딱딱해진다든지 통증이 온다든지, 그러다가 나중에 까지고 벗겨지고 그러면서 염증도 더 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게 가장 많이 받아들여지고 있는 원인입니다. 이제 모세혈관에서 이제 항암제가 새 나가면서. 자, 그러면은 여러분 이 원인을 생각을 해보면요, 여러분이 일어나기 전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조금 유추할 수 있어요. 이게 이 아주 작은 얇은 모세혈관에서 항암제가 새서 이 피부로 나온다는 그거를 덜 일어나게 하려면 예방이 가장 중요해요. 일어난 다음에 막는 것보다 예방이 가장 중요한데, 예방을 하려면 자, 일단은 세 가지를 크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어떻게 세 가지를 기억하면 되냐면, 첫 번째는 마찰.
마찰을 피한다. 손바닥, 발바닥에 마찰을 피한다. 1차. 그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열입니다. 열. 열을 피한다. 뜨거운 것. 그 다음 세 번째는 뭐냐면 적당한 보습과 적당한 통풍이에요. 자, 이 세 가지가 예방할 수 있는 우리가 이제 일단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이 세 가지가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여기 이 얇은 모세혈관들이 손바닥, 발바닥에 있는 포진에 있는 거기서 지금 항암제가 새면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하면, 일단은 덜 새게 하고 조금 더 샜다면은 이게 많이 퍼지지 않게 하면은 덜 일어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덜 새게 하려면은 여러분 생각해도 그러겠죠. 이거를 손바닥, 발바닥 마찰, 그 다음에 압력, 이게 심할수록 당연히 모세혈관이 더 잘 터지고 그 사이로 항암제가 더 잘 새겠죠. 그러니까 손에 마찰이 일어나는 일, 손에 압력이 가는 일, 발바닥에 압력이 많이 가는 일, 이거는 항암제, 주사항암제든지 이제 먹는 젤로다를 하시는 분들은 조금 피하도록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어떻게 노력을 해야 되냐? 당연히 손을 많이 쓰니까 그 주부들, 여자분들이니까 유방암 환자분들 설거지하는 거, 그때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진동이 가는 뭔가 기구를 잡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그 다음에 자전거 타면서 손을 오래 이렇게 쥐고 있는다든지 이런 압력들. 그 다음 뭔가 마찰이 계속 일어나고 만지고 물건을 들고 움직이는 이 모든 것들을 조심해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그걸 조심하기 위해서는 뭔가 그래도 내가 해야 될 때는 당연히 장갑을 끼고 하셔야겠죠. 면장갑. 그래서 여기 직접 피부가 어딘가에 마찰을 하는 그거를 자꾸 줄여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발은 어떻겠어요? 당연히 발은 어쩔 수 없이 걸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pressure 압력이 걸으면 항상 있기 때문에 특히 이 8차 항암 중에 뒤에 4차 하시는 분들, 그때는 이 조깅을 한다든지 발에 땀이 차게 한다든지, 그 다음에 많이 야외 활동을 많이 하는 거는 일부러 좀 줄이셔야 돼요. 이 압력을 줄여야 되기 때문에 발에 압력이 들어갈수록 이건 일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압력, 그 다음에 이 진동, 이 마찰, 이거를 줄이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 마찰. 두 번째는 열이라고 했어요. 열을 피한다. 자, 뜨거운 게 손에 닿거나 발에 닿으면 당연히 이 여기에 있는 작은 혈관들은 더 확장되고 새어나가는 거는 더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조금 새어나간 것도 열이 들어오면 당연히 더 많이 퍼질 수 있는 기회가 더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손을 뜨거운 물에 담근다든지 발을 뜨거운 물에 족욕을 오래 한다든지 그 다음에 이 사우나 이런 데서 오래 있는다든지 하는 거는 이 손, 발, 바닥 증후군을 더 증가시킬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는 좀 조심을, 뜨거운 열이 오랫동안 가하는 거는 조심해야 된다. 오히려 그러면 조금 시원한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내가 약간 조짐이 보일 때 발바닥이나 손바닥을 시원한 그런 거에다 올려놓는 거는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손에 뜨거운 열을 가하는 걸 피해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적당한 보습하고 통풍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집에 있을 때는 당연히 뭘 끼고 있지 않고 발도 마찬가지고요. 집에 있을 때는 시원하게 열어주는 게 가장 좋고, 밖에 외출을 할 때는 여러분 발은 반드시 양말, 면양말을 신고 신발을 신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병원에서도 보면 여름에 심지어는 발이 이렇게 까지고 있는 분인데도 불구하고 슬리퍼에 맨발로 다니시는 분들이 계세요. 절대 안 돼요. 한여름에도 꼭 면양말 신으셔서 발을 보호해 주셔야 되고, 외출을 할 때. 그 다음에 이 손발바닥 증후군이 이미 나타난 분들은 신발도 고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꽉 끼는 신발, 꽉 끼는 단화, 샌들 이런 거는 당연히 안 좋겠죠. 발이 통풍이 가능한 그런 신발들을 꼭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저는 많이 추천하는 게 이 등산화 가게에서 파는 신발들 중에 통풍이 잘 되고 가볍고 그런 신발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너무 조이지 않고 통풍이 되는 그런 신발들을 일단은 1차적으로 구매를 해서 이제 그 기간 동안에 사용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손도 마찬가지로 이게 이제 적당한 보습하고 이제 통풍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필요할 땐 장갑을 끼고 또 이제 집에 있을 땐 장갑을 벗는데, 여러분이 또 주의를 해야 될 게 설거지 할 때예요. 설거지 할 때 이 지금 글러브, 고무 글러브를 그냥 바로 맨손에다 끼고선 설거지를 하면 이 안에 습기가 계속 차요. 그러면서도 그게 더 퍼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 설거지 할 때 당연히 맨손으로 설거지하는 건 안 돼요. 맨손으로 설거지하는 건 안 되고, 장갑을 낄 때도 속 안에 얇은 면장갑 낀 다음에 고무 글러브를 착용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이제 이 항암을 할 때는 남편들한테 설거지 많이 좀 부탁을 하세요. 여러분 많이 하지 마시고 피부, 손하고 발을 보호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손, 발바닥, 이 통풍하고 적당한 보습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손에다가 발에다가도 미리 보습제, 그냥 로션 말고요, 보습 위한 천연 그 재료로 한 보습제들을 잘 구매를 하셔야 되고, 그거를 손바닥, 발바닥에 얇게 발라줘서 보습, 그거는 일종의 하나의 피부 장막을 여러분들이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제 밖에서 들어오는 것도 막고 내 습도도 유지해주는 그 보습제를 잘 발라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이거를 일어나기 전에 하는 게 일단 제일 좋겠죠.